gv 칠십 전기차도 아, 되게 이쁘네요. 지금 보시는 모델은 gv 칠십 전기차고 이것도 뭐 조만간에 렌탈로 들어오겠죠. 캐피탈 거 렌탈로 올라오면은 뭐 오래 안 기다려도 되니까 당장 뭐 오 일 만에 출고 받으실 수가 있죠. 연락 주시면 안내 드릴 거고, 뭐 일반 gv 칠십이랑 틀리게 이렇게 부스트 모드가 스티어링 휠 밑에 있네요. 보시면은 왼쪽에 플러스, 오른쪽이 마이너스. 아무래도 회생제동 얘기하는 것 같고, 음, 좀 낮은 느낌이 듭니다. 시트 포지션이.